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78장 저 높고 푸른 하늘과 수없는 빛난 별들을 지으시는 창조주 78장 찬송 같이 합니다. 저 높고 푸른 하늘과 수없는 빛난 별들을 지으신 이는 창조주 그 솜씨 크고 크셔라. 날마다 뜨는 저 태양 하나님 크신 권능을 만백성 모두 보라고 만방에 두루 비치네. 해지고 황혼기 뜰 때 동편에 달이 떠올라 밤마다 귀한 소식을 이 땅에 두루 전하네.
행성과 항성 모든 별 저마다 제길 돌면서 창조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 널리 전하네. 엄숙한 침묵 속에서 무별이 제 길 따르며 지구를 싸고 돌 때에 들리는 소리 없어도 내 마음 귀가 열리면 그 말씀 밝히 들리네. 우리를 지어내시니 대주재 성부 하나님. 아멘. 우리가 3절 말씀 가사처럼 엄숙한 침묵 속에 뭇별이 제 길을 따르고 지구를 싸고 돌 때 들리는 소리가 없어도 내 마음 귀가 열리면 그 말씀 밝히 들리네. 마음 귀가 열리면 말씀이 들린다. 마음 귀가 열리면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의 귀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디모데 후서 1장 3절 말씀 봅니다. 디모데 후서 1장 3절 8절까지 함께 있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오늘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이 옥중에서 오늘 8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비록 옥중에 갇혀 있을지라도, 바울은 죄인, 우리가 죄인을 보면 죄가 있어서 갇힌 자가 있고 죄가 없는데도 죄인이 되어서 갇힌 자가 있고, 바울은 죄가 없는데도 생명을 전했는데, 빛을 전했는데, 능력을 전했는데, 하나님 진리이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전했는데도 죄인으로 몰아가지고 죄인으로 몰아서 옥에 갇혀서 옥중에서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쓰면서 내가 밤낮 눈물로 기도하며 너를 보기를 원한다. 너를 보기를 원한다. 우리가 너를 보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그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이는 5절 말씀을 보니까 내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을 생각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 이 거짓 없는 믿음이 너에게서 어느 날 갑자기 태어난 그런 믿음이 아니라 너의 외할머니 로이스가 그 믿음이 있었고, 그 다음에 너의 어머니 유니게에게 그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이 이제는 디모데 너에게 그 믿음이 있었다. 우리가 5월달 가정의 달, 우리가 가정의 달이라고 특별히 이름을 붙여서 이 5월달을 우리가 가족을 돌보고 가정을 회복하고 가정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또 부모를 돌보고 어린아이를 보살피고 하는 그런 절기를 우리가 지내는데, 이 디모데의 가정은 믿음의 명문 가문이었다. 믿음의 가문, 믿음의 가문.
외조모, 외할머니 로이스에게 있었던 그 진실한 믿음, 거짓 없는 믿음이 어머니 유니게에게 이어지고, 그 어머니 유니게에 있던 그 믿음이 아들 디모데에게 이어지고, 오늘 바울 사도가 옥중에 갇혀 있으면서도 디모데를 간절히 보기를 원하고 또 디모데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디모데를 소개하는데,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하느냐? 너는 외할머니의 믿음을 가졌고 어머니의 믿음이 이어졌고 그 어머니의 그 진실한 거짓 없는 그 믿음이 너에게까지 이어졌다. 너에게까지. 하나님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가 갈라디아서 3장에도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 있는 사람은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우리 갈라디아서 3장 잠깐 좀 보고 가십시다. 갈라디아서 3장 6절 말씀 같이 봅니다. 함께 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곧 그 말이 무슨 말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또 믿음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우리가 디모데후서 1장 5절 이하에 디모데의 거짓 없는 그 믿음을 바울 사도는 누구의 믿음으로 이었다고 이야기하느냐? 외할머니 로이스에게서 있었던 그 믿음이 어머니 유니게에게 있었고, 그 어머니 유니게에 있던 그 믿음이 너 디모데에게 믿음이 이어졌고, 이 디모데의 가정을 믿음의 명문 가문, 명문 가문, 거짓이 없는 진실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 소유한 가정들, 소유한 가정. 그 믿음의 역사를 갈라디아서 3장 우리가 봤던 말씀처럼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게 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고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아브라함과 함께.
우리가 5월에 우리 각 가정들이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각 가정들이 디모데의 가정처럼 믿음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가고, 아브라함의 가정처럼 믿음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가고, 그 믿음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가는데 그 믿음을 이어가는 이 믿음의 역사를 어떤 믿음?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 그 믿음을 이어갈 때, 믿음으로 갈 때에 갈라디아서 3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9절 말씀처럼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과 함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 2절에 아브라함아 너는 복이 될지니라. 너는 복이 될지니라. 그 복이 된 자들에게, 복된 믿음을 갖는 아브라함에게 그 믿음이 아브라함 한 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 하나님이 되고 디모데의 하나님이 되고 유닉의 하나님, 루이스의 하나님, 그 믿음, 진실한 믿음, 거짓 없는 믿음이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가는 믿음의 역사가 만들어진다. 믿음의 역사. 우리 여호수아 성경 같이 하나 보십시다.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 357페이지 14절부터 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라. 우리가 여호수아 24장 15절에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근데 여호와를 섬긴다는 말을 14절 말씀을 보면 이 강 저쪽에서 애굽에서 신들은 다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와만 섬기라. 그 말을, 그 문맥을 그대로 이어서 보면 15절에 여호수아가 고백하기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기로 우리는 결정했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정하던 여호수아의 가문을 하나님은 믿음의 명문 가문이라. 명문 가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에 갈렙이 와가지고 여호수아한테 하는 말이, 내가 40년 전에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나 지금이나 내 건강이 똑같은데 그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참 믿음을 내가 고백하지 않았느냐. 갈렙이 하나님 앞에 믿음에 고백했던 그 올바른 믿음을 고백했던 그 고백을 이야기하면서 그 가나안 땅 중에 이 산지를 내게 내 기업으로 허락해 달라고. 산지를 기업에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갈렙에게도 믿음의 역사가, 믿음의 가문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고, 여호수아에게도 믿음의 가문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어떤 결단이 필요하냐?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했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하나님만 섬기기로. 그 디모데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의 입을 통하여 인정하기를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을 소유한 가정들, 외할머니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아들 디모데에게. 오늘 여호수아 24장에도 여호수아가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모든 이방신들은 다 치워버리고, 다 치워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기로 내가 결정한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디모데처럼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가고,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나와 내 자식들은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만 섬기고 이방의 모든 신들은 다 치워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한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우리 5월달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내 믿음을 결정하고 내 믿음을 작정하는데 정말 디모데처럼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하리라. 이런 믿음의 결단을 우리가 이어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데, 우리 잠언 22장 4절 말씀 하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22장 4절 함께 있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 효상. 하나님을 잘 섬겼더니 하나님이 보상하시더라. 정말 울며 씨를 뿌렸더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시더라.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시더라. 내가 열방을 기업으로 달라고 기도했더니, 정말 눈물로 기도했더니 그 눈물 기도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응답하시는데 이방을 내 소유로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더라. 이루어가시더라. 우리가 이 아침에 잠언 22장 4절에 있는 말씀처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겼더니 정말 모든 자리에 모든 사람들보다 더 겸손하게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낮추고 나를 낮췄더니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데 재물과 영광과 생명으로 보상하시더라. 우리 이 말씀을 빌립보서 잠깐 좀 보십시다. 빌립보서 2장 6절입니다. 2장 6절 함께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의 마음. 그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의 마음, 어떤 마음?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면서도 하나님이시면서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고 사람들과 같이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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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예수님께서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낮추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했다. 죽기까지 복종했다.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죽기까지 복종하던 예수의 마음을 가져야 진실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자세가 만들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잠언 22장 4절에 겸손, 겸손, 이 겸손은 어디까지 가는 것이 겸손이냐? 죽기까지 내려가던 예수의 마음, 죽기까지 내려가던 예수의 마음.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면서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다 비워버리고 오직 내 생각도 아니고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만 쫓아서 자기를 비워서 죽기까지 복종하던 예수의 마음, 그것이 바로 뭐예요? 겸손이에요. 낮아짐이에요. 나를 비우는 거예요. 나를 비우는 거예요. 이랬더니 아버지 하나님이 이름으로 빌립보서 2장 9절에 이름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을 때까지 예수를 높여버리시더라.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예수를 하나님 앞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를 시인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더라. 오늘 아침에 잠언 22장 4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보상은 내가 여기까지 정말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 6절에 근본 하나님이시면서도 하나님의 본체이면서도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던 예수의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겼더니 하나님이 뭐 하기를 시작한다? 보상하기를 시작하더라. 보상하기를. 오늘 5월에 우리 가정들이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거듭나게 하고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세워지게 하고 디모데의 가정처럼 여호수아의 가정처럼 갈렙의 가정처럼 믿음의 명문 가정들로 만들어지고 다윗의 가문처럼 믿음의 역사가 믿음의 가문들로 만들어져서 잠언 22장 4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보상하시고 재물과 영광과 생명으로 보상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디모데의 거짓없는 믿음이 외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디모데 이런 믿음의 역사 일어나는 것처럼 믿음 있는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함께, 이삭과 함께, 야곱과 함께, 요셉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오늘 이 아침 믿음의 가문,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만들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자녀들마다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시되 하나님을 진실함으로 섬김으로 잠언 22장 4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영광과 생명과 재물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게 하시고, 아브라함과 함께 영광을 입게 하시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